듣는 드라마 하야뎐. 첫 번째.
똑바로 말하세요. 그동안 와인을 너무 비싸게 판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냥 메뉴판만 던져주면 혼자 와인을 고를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거 자꾸 똑같이 스테이크에 먹으라고만 할 겁니까?
이제 와인의 진실이 밝혀집니다. 가격의 거품이 사라집니다. 합리적인 가격의 와인바 한잔 차차. 상수역 사 번 출구에서 한강 방향으로 백 미터. 문의 공이 삼삼사 오오육사.
같이 갈까?
미사 강변도시 미사 로얄 팰리스 전격 분양. 오피스텔 오백사십육 실, 상가 이백이십오 실, 지식산업센터 천육십이 실 동시 분양. 오피스텔 층고 사 점 오 미터, 복층형 포룸, 전용 이십이 평의 분양가 이억 원대. 지식산업센터는 정부 지원자금 팔십 퍼센트 지원. 미사 로얄 팰리스 테크노 오피스텔 상가. 지식산업센터 분양문의 공이 오사사 사오오공. 선착순 관람자들에게 푸짐한 사은품을 드립니다. 공이 오사사 사오오공. 미사 로얄 팰리스 테크노 오피스텔 상가 지식산업센터 분양문의 공이 오사사 사오오공.
이 드라마는 조선 말을 배경으로 하는 가상의 이야기며 역사적 사실과 무관합니다.
어허! 어허! 쉬! 일곱 명산 대왕님은 어디로 가 계시느냐? 왕실 자손들 무탈하게 하옵시고 왕대비 마마전에 복 만들게 하옵시며 해를 열고 달을 열어 그 기운을 받자오니 이 금을 받으시고 손 열어 도우소서.
도우소서, 도우소서.
허허이! 온 우주의 길을 담아 비옵고 비옵나니 칼이 누운 이 시국에 새 칼을 받으소서.
비옵나니 받자옵소서, 받자옵소서.
어허이! 예, 이것 보게 상실님께서 걱정을 마시라네. 비린 것도 마다 않고 다 맑게 맑게 받아오신다네.
아유, 아이고 상실님.
그리고 상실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었네. 조만간 왕대비 마마께서 왕이 될 터니니 그 몸 귀히 여기시라.
내가? 내가 왕이 된다.
난 아녀자의 몸이 아닌가. 그런 일이 이 조선에서 어찌 있을 수 있단 말인가.
아유, 예, 왕대비 마마. 이 천한 신실군은 그저 들리는 상실님의 목소리를 그대로 전할 뿐이옵니다.
전하께서 승하하시고 세자가 왕이 되었으나 이제 겨우 일곱 살이다. 시아버지께서 수렴청정하시며 이 나라 왕 노릇을 하려 들 게 뻔하니 그날로 나는 죽은 목숨 아니겠느냐. 아버님은 전하께서 돌아가신 게 다 내 부덕의 소치라 생각하신다.
어허이! 오, 상실님께서 다시 말씀하신다. 왕명이다. 어린 왕께 전하라. 수렴청정의 전교를 왕대비께 직접 내리시라 전하라.
어, 왕이 직접?
아유, 예, 그러하옵니다. 아니, 저기 왕명으로 왕대비께 수렴청정의 전교를 명하라 하오시면 아, 그 누가 막을 수 있겠사옵니까?
음, 어, 어, 그러하다. 왜 진작 그 생각을 못했을꼬? 시아버지인 기찬 대군은 궁에서 쫓겨난 대군일 뿐이다. 어린 왕을 흔들어서 왕명만 받아내면 내가 수렴청정을 통해 이 나라의 진짜 왕이 되어볼 수도 있으렸다.
오호이, 호호! 상실님께서 다시 말씀하신다. 청나라도 속이고 외놈들도 속이고 백성들도 속여야 하니 소를 잡아 누운 칼을 다시 세우고 자네의 믿음을 보이시라네. 산 재물이 필요하다. 어허, 백정은 소를 잡아라.
예, 쇠네 대령하였습니다요.
속아 넘어간다. 속아 넘어간다.
속아 넘어간다. 속아 넘어간다.
속아 넘어간다. 속아 넘어간다.
속아 넘어간다. 속아 넘어간다. 에휴, 그 국밥 한 그릇 주셔.
먹세 왔는가? 지난번 준 고기가 아주 싫어이. 다음번에도 부탁 좀 함세.
아유, 예, 그 코 좀 풀라니까. 에휴.
아, 아저씨! 목사 아저씨!
아이고, 아이고, 얼굴이 왜 그 모양이요? 잠깐, 잠깐. 너 이 녀석 백정놈이 검은 천 안 달고 다니면 큰일 나는 거 몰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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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너 천은 어쨌어?
아유, 시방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에?
큰일 났어요.
아, 뭔 놈의 큰일?
아유, 저 운동에 놀러간 아줌마랑 민들레가요.
어이, 우리 우리 민들레가 왜?
양반네들이 아줌마랑 민들레를 둘러싸가지고는 백정각시 노름을 하왔다고요.
뭐?
아이고, 아니, 살려만 주십시오. 아, 쇠내 단련만은 제발 집으로 돌려보내주십시오. 아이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백정의 식솔들이 검은 천을 달지 않고 바깥 출입을 하였으니 이게 다 제 탓입니다요.
그래, 그러니 우리가 백정각시 노름 한번 벌여보자는 거 아니더냐. 니년이 개처럼 엎드리면 우리는 내년을 타고 돌아 땅에 떨어진 반상의 법도를 바로 세우겠다 이 말이니라. 개 돼지만도 못한 백정들이라 그런가 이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여봐라, 저년의 두 손을 묶고 치마를 벗겨라.
나으리들, 어미를 도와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짖으면 보내준다니까. 짖어라, 개처럼 짖어라, 돼지처럼 울어라. <laughs> 자, 자, 이 어디서 혀를 깨물어 그 더러운 피를 낭자하느냐. 어미를 치워라. 대신 딸년이라도 백정각시 노름을 해줘야 내 갑갑한 속이 해결될 듯 싶구나.
저는 못 파는 삼백이생이 아닙니다. 벌건 대낮에 아녀자를 유린하는 건 대체 어느 반상의 법도입니까?
아녀자 반상의 법도. 여봐라, 이 백정의 딸이 자신이 제 본분을 깨닫도록 내 큰 깨우침을 주어야겠다.
예, 마님.
잡아라.
윤창돌이요! 멈추시게.
문명군? 아, 귀한 몸께서 얘 어인 일이십니까?
그런 자네야말로 여긴 어인 일인가? 듣자 하니 미국 유학길에 아녀자를 희롱하다가 학교에서 추방당했다 들었는데 예서 또 행패인가?
<clears throat> 그, 그, 그 다 괴, 괴소문입니다. 천주쟁이들이 우리 왕대비 마마와 우리 집안을 모략하려 드는 뜬 소문 입지요.
하면 지금 내가 본 건 뭔가? 백정도 백성일세. 당신은 군자의 도리를 정녕 모른단 말인가?
문명군, 누가 보면 예서 왕노릇이라도 하려는 줄 알겠소이다.
왕?
계속 자네가 이렇게 나온다면 왕대비 마마께 오늘 일을 내 직접 여쭙겠네.
왕대비 마마께서는 요즘 바쁘십니다. 오늘은 문명군께서 단단히 실수하시는 갭니다. 저는 잘못한 게 없지만은 <clears throat> 양반의 채통을 생각해서 제가 이만 물러갑지요.
그, 그, 고맙습니다, 나으리.
고맙긴. 내가 대신 사과하마. 내 어미가 피를 많이 흘린 듯하니 어서 의원에 가거라. 자, 이건 약값에 보태고.
아, 아, 아니요요. 구해주신 것만도 고맙습니다.
어서 의원부터 가래도.
민들레야!
아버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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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들레야. 아이고, 아이고, 나으리, 제가 대신 백정노름을 하겠습니다요. 제가 이 흙이라도 퍼먹을 테니까 샌내를 치소서.
아버지! 그게 아니라 이분이 우릴 구해주셨어요.
먹쇠? 아, 자네, 나 기억 못하는가? 성균관 시절에 자네가 우리 유생들에게 고기를 대주지 않았나? 그때 자네랑 몰래 탁주 홀짝이던 유생들 중에 장의, 반장이 바로 날세.
아, 도, 도련님.
얼른 안사람을 의원에게 데려가시게. 자네 여식도 많이 놀랐을 걸세.
아이고, 예, 샌내, 오늘 이 일은 잊지 않겠습니다요. 예.
잊어도 되네. 뭐 대단한 일 했다고. 어여 가게.
아유, 고맙습니다요. 고맙습니다요.
문명군이 누구를 구해? 백정의 식소를 구했다고?
예, 왕대비 마마의 동생인 윤창 도령과 마찰 끝에 구했다 하옵니다. 그리고 저작거리에서는 아이고 참, 여전히 문명군이 왕이 됐어야 했다.
그리고
뭐 문명군을 왕으로 세우려 한 충신들을 기찬 대군이 모조리 천주쟁이로 몰아죽이는 바람에 왕이 바뀌었다 있는 그런 소문이.
내가 내 아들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 칼춤을 췄다. 난 그저 이 나라 조선의 백성들을 천주쟁이들로부터 지키려 했을 뿐이다.
아니요, 아니요, of course.
나라를 위해 이 한 몸 바쳤으나 다 무슨 소용인가 싶다. 내 아들은 왕이 되자마자 죽었고 손주는 너무 어리고 난 이제 칼춤을 다시 추기엔 늙었다.
허니 대군께서 수렴청정하시어 전하께서 성년이 되실 때까지 백성들을 지켜주셔야 하옵지요.
왕대비 그 요망한 것이 신실군과 짜고 명산에 찾아가 굿판이나 벌인다는데 내가 수렴청정한다 한들 그 둘이 떨어뜨린 나라의 기원을 다시 세울 수 있을지 알 길이 없구나.
대군마마! 대군마마!
아하, 왜 그리 뛰냐? 청군이라도 쳐들어오냐?
아주 그게 아니라 좀 전에 왕명이 떨어졌사온데
왕명?
전하께서 수렴청정의 전교를 대군마마가 아닌 왕대비 마마께 직접 내리셨다 하옵니다.
아, 기가 차는구나. 일곱 살 먹은 왕이 어찌 수렴청정 전교를 내릴 수 있단 말이냐. 그 전에 이 하레비에게 분명 상의를 했겠지.
이미 왕대비 마마께서 전교를 명받으셨다 하옵니다.
신실군의 짓이다. 이 유망한 것들이 기어이 나라를 말아먹는구나. 아, 오늘 문명군이 목숨을 구해준 게 백정이라고 했지.
예예예예 예, 예.
그 백정이 누군지 찾아온나. 내 다른 역할을 대신 써서라도 칼춤을 제대로 추고야 말겠다.
광고는 하고 싶은데.
아이, 걱정 마. 팟캐스트에서 성우들 목소리로 광고해준다는데?
성우 목소리라면 귀에 쏙쏙 잘 들리겠네.
그럼 대한민국 최고의 성우들에게 믿고 맡겨봐.
고품격 목소리로 경기 침체의 돌파구를 열어드리겠습니다.
문의전화 공일공 팔육팔육 사구오구.
듣는 드라마 하야뎐. 듣는 드라마 하야뎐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